1분 만에 가치 투자하기. 가소제, 합성수지, 생활화학, 바이오에너지 사업. 애경케미칼의 10년간 매출 현황입니다. 10년 평균 총비용률은 94%로 높은 수준이며 매출액의 성장률은 8%, 비용의 증가율은 8%입니다. 매출은 2020년까지 정체 후 21년부터 크게 증가하였습니다. 10년간 이익 현황입니다. 10년 평균 영업이익률은 5.2%, 당기순이익률은 4.1%로 낮은 수준입니다. 이익률의 편차는 조금은 안정적인 편입니다. 주요 비용으로는 원재료비이며 그 외 급여와 운반비, 수도광열비 등이 있습니다. 10년 누계 자본적 지출은 72%로 다소 높은 수준입니다. 10년 누계 당기순이익의 72%가량을 유형자산에 재투자하고 있습니다. 유형자산은 주로 토지와 기계장치이며 이에 대한 투자 대비 이익 창출은 다소 적은 편입니다. 23년 기준 재무구조입니다. 부채 비율은 78%로 다소 많은 수준이며 유동비율은 122%로 다소 적은 수준입니다. 자산은 주로 유형자산이며 부채는 차입금입니다. 차입 규모는 현금 대비 3배 이상이며 재무구조는 조금 좋지 않습니다. 10년 누계 주주환원율은 27.5%로 다소 낮은 수준입니다. 배당은 10년 연속 지급해오고 있으며 최근 5년 배당 수익률은 4.1%입니다. 이상 애경케미칼이었습니다.